돈 내놔, 어서!
이건 마누라 수술비란 말이야.
당장 내놓으라고.
뺨을 때리고
당신 딸년이 몰래 돈 쥐어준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다 알고 있다고.
바로 그때.
사장님, 저기 저 사람 우리 회사 청소 아저씨 아니에요?
내 마누라 돈이 곧 내 돈이야. 어디 내 허락도 없이 내 돈을 가져가.
박서방, 제발 부탁이야. 네 장모가 지금 수술실에 있단 말이야. 제발 돌려줘.
하지만
영감이 뭔 헛소리야. 병원 대신 저승이나 가라고 해.
밀쳐내고 그때
김씨 아저씨, 무슨 일이세요?
사, 사장님, 저 사위놈이 마누라 수술비를 뺏어갔어요.
일단 진정하세요. 김비서, 우리 거래처 입금액 있지? 먼저 김씨 아저씨께 드려.
비서에게 돈을 받고
이거 먼저 받으시고 사모님 수술비로 쓰세요.
사장님, 이런 큰 돈을 제가 어떻게.
이건 빌려드리는 겁니다. 마음 편히 받으세요. 나중에 형편 되실 때 천천히 갚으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사장님, 꼭 갚을게요.
어서 가보세요.
감사합니다.
그런데 다시 나타난 사위.
안 돼, 이건 못 줘. 제발.
오, 짭짤한데 오늘 대박 났네.
바로 그 순간
야, 이 새끼야. 너 뭐 하는 거야? 너는 부모도 없냐?
뭐, 뭐야 당신?
장인어른이랑 네 마누라 생각은 해봤어? 이게 무슨 돈인지 알아? 사람 목숨 살리는 수술비란 말이야.
곧 죽을 목숨인데 늙은이가 무슨 병원이야? 이 돈으로 내가 코인에서 돈 풀리는 게 훨씬 낫다고? 그리고 당신 니까짓 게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?
밀어버리고
겁대가리 없는 것들, 내가 조폭 형님들 데려올 테니 기다려. 가만 안 둬.
거기서 가져간 돈 당장 내놔. 너 같은 건 깜방에서 살아야 돼.
비서가 제압하자
오, 오늘만 봐준다. 가만 안 둬.
도망가고
이 돈 가지고 얼른 병원 가보세요. 이렇게 맞고 돈 뺏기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사위가 다신 못 오도록 경찰에 신고부터 하세요. 저희 법무팀에서 도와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사장님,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. 월급 받는 대로 조금씩이라도 꼭, 꼭 갚겠습니다.
장모 수술비 뺏는 악질 사위 막고 도와준 사장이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